이제 기도가 이제 세 가지가 합들여져 있죠. 초하루 이제 신중기도랑 이제 백중 천도제 오제랑 그리고 칠석 이제 7일제 기도를 이제 입제를 하는데, 뭐 칠석 기도는 이제 그 보통 3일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그 광제사에서 이제 초하루부터 또 3일 기도가 있고 또 3일 기도가 있어서 그냥 중간에 하루만 비어 있어서 그래서 그냥 연결해 갖고 이제 7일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가 이제 세 가지가 같이 이제 합들여서 이렇게 있습니다. 본래 이제 뭐 기도라는 것이 이제 뭐 어떨 때는 3일을 하기도 하고, 하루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일주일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21일을 하기도 하고, 뭐 49일을 하기도 하고, 100일을 하기도 하고, 뭐 각각 이제 그 기도하는 날짜들이 다 이제 틀립니다. 이제 그렇지만은 이제 그 이왕 이제 기도를 할 거면은 조금이라도 이제 하루라도 더 이렇게 하도록, 뭐 기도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니라 각자 이제 마음을 바꾸는, 마음을 바꾼다는 건 뭐예요? 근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업을 바꾸는 거예요. 업을 바꿔서 자기 본래의 참마음을 이제 드러나게 보이는. 그런데 우리가 참마음이 자꾸 안 드러나니까 이제 그 있는 업이라도 이제 바꿔야, 그래 내 본래의 그 마음짜리, 자성짜리가 이제 드러나 보인다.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이제 그걸 반복을 하는 거예요. 하다 보면은 이제 내가 지은 업이 정화가 되고 정화가 되고, 그러다 보면은 본래의 마음자리가 이제 그 드러난다. 그래서 그 마음자리가 언제 들어가느냐, 뭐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각자 그 공부한 바가 다 다르기 때문에. 네? 그래 각자 그러다 보니까 각자 이제 지은 복력도 다 틀려요. 부모 자식 간에도 복력이 다 틀리고, 그리고 여러분이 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다 복력이 다 틀려요. 그리고 우리 몸뚱아리도 딱 보니까 이게 그 인연, 좋은 인연만 있는 것 같지만 우리 몸뚱아리도 어떻게 해요? 안 좋은 세포랑 같이 그 좋은 세포랑 같이 어울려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안 좋은 세포만 없고 좋은 세포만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는데, 그럼 또 사람이 또 살 수가 없어요. 예? 이 좋은 세포만 가지고는 이 생에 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좋은 세포라는 거는 면역력이 없단 말이에요. 그 다른 병이 들어왔을 때 그 면역할 수 있는 면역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럼 면역력이 어떻게 그러냐? 안 좋은 세포가 들어와서 내 좋은 세포랑 서로 싸우다 보면은 이제 그 면역력이 길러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조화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또 요즘 이제 백신 또 4차 맞이라고 하잖아요. 마찬가지야. 내 몸뚱아리에 있는데 안 좋은 병균을 이제 몸속에다 이제 집어넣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내 몸에서 싸우는 거야. 예? 싸우다 보면은 어떻게 해요? 조화가 이루어져요. 서로. 조화가 이루어지면은 이제 그 병에서 이제 벗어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백신을 이제 맞는 거예요. 더러는 이제 그 안 좋은 그 것이 그 조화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깨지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 백신 맞고 이제 몸이 상하거나 아니면 더러는 죽는 사람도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조화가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 그 이 몸뚱아리라는 게 그럼 왜 그러냐? 이 100% 있으면 이 100% 있으려면 어떻게 해요? 이제 그 세계를 바꿔야 돼. 몸을 바꾸는 게 아니고 몸도 바꾸고 금생에 인간의 몸으로서 머무르면 안 돼요. 예? 이 극락세계로 가 있거나 천상계로 이제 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이 중생계는 어떻게? 이 사바세계는 각각의 욕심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그 지은 업들이 다 틀린 거야. 이 세곤 세포 세포 하나가 가진 지은 업들이 다 틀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몸뚱아리도 역시 지은 업이 다 틀리다 보니까 이게 조화를 이뤄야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조화가 깨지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괴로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젊었을 때는 힘이 있으니까 에너지가 넘치니까 좀 더 조화가 깨져도 그냥 버티고 있는데 나이가 들으면 어떻게 해요? 기운이 떨어져 에너지가 떨어진다 이게. 예? 에너지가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조화가 깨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인연이 다 됐다 싶으면은 몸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우리 마음도 자꾸 이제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예? 자꾸 이제 그 어리석은 업만 자꾸 쌓인다 이게. 그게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는 내 업을 청정히 하는 거예요. 업을. 예? 그 업을 어떻게 청정히 하냐면 그냥 이거 염불하고 독경하고 마음만으로도 이제 참선을 하고 이렇게 명상을 통해서 업을 청정하면 참 좋은데, 그런데 그럴 힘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제 그 염불하고 독경하는 것이라도 부지런히 해야 그 소리에 가지고 있는 파장, 이 힘으로써 이제 업을 청정히 한다. 예? 성을 내는 사람이 내던 사람이라도 그죠? 성을 낼 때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계속 염불을 하면 어떻게 해요? 화나던 것들이 사라져요. 예? 왜 그러냐면 그 염불 속에는 그 화를 탐진치를 정화시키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화날 때 염불을 해보세요. 탐심이 있을 때 염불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욕심이 탐진치 삼독심이 사라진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뭐 늘상 기도를 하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못하면 제일이라도, 보통 이제 육제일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데 이제 광제사는 이제 초하루, 초이틀, 초삼일 기도 있고, 그리고 약사제일 기도 있고, 아미타 미타제일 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지장제일, 관음제일 해갖고 이제 일곱 번 이제 그 기도 날짜가 잡혀져 있죠. 그 와서 이제 그 기도를 하시고, 그 못 하시더라면 이제 그 집에서라도 기도 때 맞춰갖고, 그런데 그게 잘 안 된다고죠. 예? 집에 있을 때 기도 때 맞춰서 기도하라고 하면은, 참 절에 가서 기도하는 건 쉬운데 집에서 기도 때 맞춰서 기도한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제 혼자 집에서 기도하는 거랑 함께 기도하는 거랑 또 힘이 틀려요. 함께는 여러 사람이 같이 그 마음을 모으기 때문에 힘이 이제 증폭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여러 대중들이 모인 가운데 기도를 하거나 법회를 올 때의 그 기운과 혼자 집에서 기도할 때의 기운과 이게 좀 다른 거예요. 예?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 시기가 뭐 이제 코로나 벌써 몇 년째 이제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사람이 그 지어놓은 업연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업연이 이제 어느 시점에 가면 또 해소가 되면은 뭐 또 좋은 시절이 또 오겠죠. 그런데 뭐 아직까지는 이제 뭐 또 다시 또 유행한다 보니까 또 이제 그 조심할 사람은 또 조심해야 하는 거예요. 예? 이게 각각의 지은 업연이 다 틀린 거예요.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리고, 누구는 또 걸렸는데 아무 그 증상도 없고, 누구는 걸렸는데 그냥 삶을 죽음에 이르는 분이 있고, 이게 다 지은 업연이 다 틀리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업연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요? 근데 마음을 바꾸고 몸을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또 칠석, 근데 뭐 그 칠석 기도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북두칠성, 북극성과 북두칠성, 이렇게 그 여덟 별에 부처님이 이제 계시는데, 북극성에서는 누가 계시냐면은 이제 그 치성광여래불이 계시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그 일곱 별의 그 북두칠성 일곱 별에는 그 칠원성군이라는 그 세계를 관장하는 신장이 있다 해서 이제 그 일곱 분의 이제 그 부처님과 그리고 그 일곱 별 북두칠성에 있는 일곱 분의 이제 그 신장님을 그 기도를 통해서 그 일곱 분의 신장님이 뭐 인간의 길흉화복을 이제 관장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원래 이제 뭐 이게 불교 전통의 사상은 아닌데 중국에 오면서 이제 일종의 도가 사상이죠. 칠원성군 사상은 이 도가 사상과 이 불교가 이제 같이 이렇게 융합이 돼 갖고 이 칠성신앙이 이제 만들어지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날까지 근데 대부분은 뭐 그 우리나라는 도가가 그렇게 그 성행하지 않기 때문에 주로 절에서 이제 이런 칠성각이나 아니면은 그 삼성각을 이렇게 지어갖고 거기에서 이제 기도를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각각의 이제 지어놓은 인연이 그 다 틀리고, 그리고 신장님들도 각가지 그 자기가 하는 역할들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우리가 각각 사람들도 각각의 직업이 다 틀린 것처럼 이 신장도 역할이 다 틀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특히 이제 칠석날은 뭐 견우와 직녀가 이제 만나서 1년에 한 번 만나는 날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결혼하지 못한 자녀들 있는 사람들이 이제 꼭 그 칠석 때 되면은 자녀들 이제 어떻게 그 결혼 인연을 길상 인연을 맺게 해달라고 기도를 이제 그 해마다 이제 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것뿐만 아니라 뭐 칠석에 한번 뭐 여러 가지 뭐 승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뭐 성공이나 뭐 그 장사나 이런 모든 그 인간의 길흉화복을 관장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발원이 있으면은 이렇게 칠석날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이제 발원을 합니다. 뭐 물론 이제 그거 말고도 매달 이제 기도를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이제 뭐 우리 광제산 이제 매달 뭐 그렇게 하기는 그렇고 해서 1년에 한 번 이제 칠석 기도를 7일간 기도를 이렇게 해서 각각의 이제 그 발원을 하는 게 있으면은 다 이제 부처님과 이제 뭐 부처님 그 신중단에서 이제 모든 기도가 이루어지긴 하지만은 또 가지가 그 이제 우리가 뭐 대통령이 하는 일이 틀리고 장관이 하는 일이 틀리고 여기 그 여기 동사무소 그 민원실에 하는 공무원의 역할이 다 틀린 것처럼 우리가 그 서류 떼려면은 그 민원실 가갖고 떼야지 청와대나 지금 청와대가 아니고 대통령실이죠. 거기 가서 민원 서류 떼달라고 하면 떼주겠어요? 안 떼주죠. 예, 그런 것처럼 그런 역할이 다 틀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이제 그 개별에 관련된 길흉에 관련된 일이 있으면은 뭐 크게 아니더라도 그 칠석 기도나 이 기간만이라도 뭐 이제 자녀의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길흉화복이 있으면은 이제 발언을 하고 이제 기도를 이제 일주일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뭐 각각 이제 그 이루어지고 이루어지지 않고는 또 그것도 이렇게 각각의 업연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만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은 차이가 있다. 하지 않는 사람은 영원히 그 인연을 맺을 길이 없는 거예요. 인연은 자꾸 힘을수록 인연이 만나지는 거지, 사람이 본래 인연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자꾸 만나니까 그 인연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이 기도도 또한 내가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있더라도 그 인연이라는 게 결국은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과 사람의 인연이도 그 마음이 일어나는데 그 마음이 일어나는 그런 발언들이 있어야 그 자기도 모르게 인연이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예. 그것도 뭐 언제 되느냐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어떤 사람은 그냥 한 번 만나고도 인연이 있어서 결혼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한 번도 만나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이제 그 결혼까지 하는, 옛날에 그랬잖아요. 한 번도 만나지 않고 결혼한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 결혼식 날 가서 그 얼굴 봤다고 뭐 그런 것처럼 이제 그 인연이라는 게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여러 가지 길흉화복에 관련된 그런 일들이 원만하게 이루어지고자 그래서 이제 그 오늘부터 이제 일주일간 그렇게 기도를 뭐 크게 뭐 오래 기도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그 시간에 하고 뭐 더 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그 칠원성군 이제 이 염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이제 일주일간 그렇게 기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은 또 곧바로 이제 백중 이제 오제를 이렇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성불하십시오.